예, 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자평진전을 하는 날입니다. 네. 팔 장 논용신과 짝을 이루는 기후의 득실. 기후는 뭐예요? 조후죠, 조후. 우리가 사주용어로는요. 세 번째입니다, 오늘. 그리고 앞으로 두 번 더 남았어요. 모두 여섯, 다섯 번에 걸쳐서 해야 될 것 같아요. 논명, 명을 논하는 데는 오직 원령으로서 용신을 잡는 거예요. 용신을 위주로 해요. 그런데 역시 이 기후에 대해서는 짝을 이루어서 호참, 서로가 참고를 해야 된다는 것이죠. 비유하자면은 영웅호걸이라도 생득기시, 이거 이, 그 시간 아닙니다. 이건 때예요. 예, 계절이죠. 그 때를 만나면 자연 사반공배, 일은 반만 해도 공은 배로 늘어난다는 거예요. 예, 조후만 잘 맞으면. 조시불순, 예, 때를 잘 못 만나서 불순하게 되면은 수유기재, 아, 비록 아주 기발한 재주를 갖고 있다 치더라도 성공하는 데는 불이라고 해야 돼요. 여기 아닙니다. 아, 난이도 할 때 쉬울 이자입니다. 아, 성공하는 데는 쉽지 않다라는 것이죠. 첫 번째 조후를 이제 하, 뭐야 보는데 목수, 목수를 받고요. 어, 또 그 토, 토, 개, 뭐야, 겨울에 태어난 토도 받고요. 금수상관도 보고요. 이게 또 금수상관이에요. 예. 이것도 금수상관이죠. 희경관이라고 하죠. 상관패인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름에 예, 나무예요. 예, 여름의 나무는 분명하게 얘기해서 물이 필요합니다. 농사 짓는 것과 똑같죠. 자연적이에요. 예, 여름에 물, 물이 피, 아, 여름에 나무, 물이 필요하죠. 근데 이 사주는 물이 없네요. 예. 그래서 종관격이 된 사주고요. 예, 이게 아마 오늘 네 번째일 거요. 잠깐만요. 아, 그러네요. 상관용재를 해서 자연스럽게 순이 빠지죠. 상관격에 재성을 쓰는 경우라고 했으면 이건 일주를 먼저 봐야 됩니다. 상관격에 재성을 쓰겠다. 그러면 일주의 강약을 살펴야 돼요. 아, 유근해야 돼요. 일주가. 그래야만이 상관생재를 감당할 수 있죠. 충분히. 시복묘목. 예, 때, 뭐야, 어, 갑인좌록에 시간의 묘목을 갖고 있어요. 그럼 이건, 어, 확실하게 뭐예요? 일주가 강하다는 것이죠. 일왕기왕. 이, 일, 일단, 어, 일주가 왕하다는 건 이미 왕하다.
부자폐인, 예, 폐인의 도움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 단 귀함은 있지만은 소, 어, 귀소, 아, 귀, 귀함이 적고요. 불구 폐인만은 못하다. 예, 인성이. 그러니까 결국은 여름에 태어났을 때는 인성이 필요한 거죠. 어, 그런데 이렇게 되면, 어, 일주가 강하니까, 어, 수가 필요 없죠. 비여 마치 뭐만 못하다. 금수지. 금수, 어, 뭐야, 상관격에서 필수 견화, 아, 반드시 화를 보는 것만 못하다라는 거예요. 아야야, 이거, 이거, 아유, 제가 위에 걸 설명을 했네요. 이런 얘기라. 사 번 할 차례죠? 아, 죄송합니다. 아, 참나. 어? 아, 아, 여기, 여기 있네요. 아유, 죄송합니다. 상관용재격이에요. 그럴 때는, 어, 일주가 뿌리를 찾아야죠. 예, 그런데 본래는 기격이죠. 어, 그러나 용지동수, 겨울에, 그러니까 금수상관이에요. 예, 겨울에 쓰는, 어, 뭐예요? 물에서 쓰는 건 즉 사, 소부, 작은 뭐야, 어, 부자는 되, 되지만 역시 다불기, 귀하지는 않다. 상관용재격에서는요. 그래서 동수가 불능생목, 예, 겨울나무는, 아니, 저 겨울물은 목을 생할 수가 없기 때문이다 라고 했어요. 자, 그래서 어, 설화고가 아래에서 다음과 같은 설명을 합니다. 승상문, 위 문에 따라서 라는 거예요. 금수상관을 말하는 것인데, 금수상관에서 써 목이 재성이다. 그렇죠? 예, 목이 재성이면 상관생재가 될 거 아니냐. 그러면 본래는 아름다운데 동령, 겨울에 태어나갖고 화가 없으면은 변제해봤자, 아, 재성을 봐봤자 쓸 수가 없다. 아, 쓸 수가 없다. 원인이 뭐냐? 동수는 불능생목하기 때문에 그렇다. 아, 목을 키울 수가 없죠. 얼었으니까. 만약에 수목상관, 수, 수에서 목이 상관이면은 변제했을 때 재성에, 재성을 보면 이땐 좋다. 그러나 금수상관은 재성을 보는 건 별로 안 좋다라는 거예요. 대체로 재는 즉 화, 여기서는 화가 되죠. 수목상관에서는 화가 되니 결론적으로 조후가 위급하기 때문이다 라는 거예요. 물론 이건 이 수체토화용조인데요. 이거는 음걸록격이죠. 이 목을 봤다라는 거예요. 목을 봤다. 아, 그래서 이 사주는요, 수가 전반적으로 해자자라고 해서 계수 입구에서 이만큼이 한 그룹을 이루고 있죠. 예, 월지를 포함해서요. 그럼 이건 수체가 될 겁니다. 아, 그러면 수체의 뭐예요? 뭘부터 찾아라? 아, 토화를 찾아라. 예. 그러면 토화를 찾으면, 자, 토는 여기 없습니다. 예, 그리고 요 화, 요거 쓸까요? 예, 토는 못 쓴다고 얘기를 합니다. 없으니까요. 그러면 토가 불용이 됐으니까 화목을 쓰는 사주죠. 예, 요렇게 쓰는 사주입니다. 아, 이렇게 용신이 딸랑 나와 있습니다. 그러나 목은 참 좋죠. 자, 자월에 태어난 갑목이에요. 해자축만 벗어나면 벌써 목화로 흐르기 시작하죠. 이 육십 년 좋은 사주예요. 어렸을 때만 잠깐 좀, 어, 안 좋지, 예, 육십 년이 좋은 사주입니다. 예. 수목 가상관이다라는 거예요. 가상관이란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가상관을 얘기할 것도 없이 우리는 그냥 수체 토화 영조에서 토불용 하고 화목으로 흐르기만 하면 된다. 명리양전이라 라고 했어요. 또하는 이 왕대섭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조 팔 번을 봅시다. 예. 칠 번이 이 번인가요? 일단 팔을 찾겠습니다. 예. 용신이 이렇게 됩니다. 아, 지금은 경진대운 안 좋습니다. 아, 그리고 이 사대운은요, 이 임오 계미는 좋, 요 뭐야, 사오미는 그래도 그럭저럭 괜찮아요. 예, 저 해수가 기다리고 있죠. 사해충하고요. 잘못하면 꺼지게 생기는데 묘목이 좀 살려줄 것 같네요. 을묘시가 돼서 그래도 살려줄 것 같네요. 예, 그래도 좋은, 그 뭐 이때가 좋죠. 예, 이때가 좋고요. 지금은 안 좋습니다. 예, 보통 사주입니다. 이런 사주 꼭 좋다고는 할 수 없네요. 왕대섭, 또 왕대섭의 사주가 이렇다라는 거예요. 아마, 어, 서로가 아는 사주일 거예요. 기미, 을해, 계해, 병진, 이것도 해해, 수 해서 수체, 토하, 용조인데 또 토불용하죠. 이 기미, 기미 정도 되면 토를 쓸 것 같은데 왜 토불용이라고 했는지 모르겠네요. 목화로 흘러야 된다라는 것인데, 이게 해월에 태어났는데 음년생이에요. 그러면 예, 해자축으로 흐르지만 이 사주는 초년 삼십 년은 안 좋을 겁니다. 예, 금운이 들어와서 안 좋을 거예요. 왕대섭지조다. 용병화지제, 예, 저 병을 쓰, 쓰겠다라는 거예요. 예, 역시 조우지, 조우의 뜻이 있는 것이다. 서운해 요 오직 수목 상관격, 이 수, 수목일까요 이게요? 아, 요렇게 해서 아, 올라와 있네요. 그래서 수목 상관격에 재관이 양 두 것이 다, 어, 보이면은 비로소 반긴다. 기실. 왜냐? 수목은 바로 재성을 반기기 때문이다 라는 거예요. 추우니까요. 예, 그래서 금수희 경관과 마땅히 분별해서 봐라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수목 상관격도 이 추우니까 아, 봐라 라는 것이죠. 아, 자, 왕대섭의 명을 한번 보겠습니다. 초년에는 고생합니다. 이 사주. 네, 초년에는 고생합니다. 지금도 아직 고생하고 있어요. 어, 뭐, 사, 어, 오, 이, 뭐, 여군이니까요. 오, 이 미터는 괜찮습니다. 그래도요. 오, 사, 무진대운 되면 이 사주 끝나겠네요. 네. 올해 마흔여섯 살 경대운에 들어와 있습니다. 안 좋죠? 지금. 상관용재에서 이 심효첨 선생의 말씀이에요. 즉이 빼어난 기운은 있다. 그러나 용지하목, 하목에서는 그렇게 귀하기는 한데 그렇게 별로 빼어나지 못하다. 왜? 하목에서는 우선 저거부터 찾아야죠. 인수부터요. 조토니까 어, 어떻게 돼요? 불심, 에, 영수. 어, 뭐예요? 어, 왜, 왜 그러냐면 하목이니까 여름에 태어났고요. 어, 재성이니까 곧 조토가 될 것이다. 아, 목극토 하잖아요. 그러니까 조토가 되니까 그렇게 영특한 맛은 영수, 빼어난, 영특하고 빼어난 기운은 그렇게 시, 불심 깊지 않다라는 거예요. 자, 또 설하고 가요. 평주에서 아래 예시명절을 하나 떡하니 집어넣어놨어요. 이게 술토를 쓰겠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 영특하지가 않다라지만 이건 화체예요. 그런데 수금용도에서 둘 다 다 쓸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 이유, 수도 없고 금도 없어요. 그럼 이건 화에서 뭘로 가요? 목화토를 쓸 수밖에 없는 사주죠. 예. 그런데 이 사주 사월에 태어난 양년생이니까 사, 오, 미, 그 다음에 뭘로 흘러나요? 수, 금수로 흐르죠. 예, 그래서 그렇게 썩 대운이 또 그렇게 좋지 않네요. 승상문 위, 위에서 목화 상관격에서 말한 것과 똑같이 하목에서 재성을 쓰는 경우다. 예, 그래서 어, 무술, 정사, 어, 갑, 갑인, 기사, 뭐 이 수가 있으면 수를 써야 되는데 없으니까 못 쓰니까 어, 결국은 따라가는 사주가 되어버렸죠. 화왕목분, 사주 무인, 인성이 없어요. 부득이하게 취, 토설화, 토를 잡아서 설화기, 예, 화기를 설하는 것인데, 행, 인운에는 피토, 그렇죠. 토가 와서, 어, 토극수를 하니까 해극, 해극을, 해극을 하니 비특불기, 비불 했으니까 강한 긍, 강한 긍정이에요. 두 개의, 에, 아, 강한 부정은 강한, 어, 긍정을 나타내죠. 특별히 좋은 게 없다. 귀한 것이 없다. 부 역시 난기, 에, 기대할 만하지 못하다. 아, 재물 역시 그렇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컴퓨터 제가 이걸 쳐봤습니다. 오행 지수법 확인해 보면 화체 수금용조인데 부재불용한다. 종주오행인 화오행을 중심으로 목화토 오행 중 중주자인 설화가의 주장대로 토를 용시로 하면 화는 희신이 된다. 대운이 오미대운을 바-, 벗어나면 금수 서북 방향으로 흘러서 설화가가 주장하듯 피특불기하고 부 역시 난기한 사주다라는 거예요. 맞습니다. 자, 몇 번이라고요? 조후 구 번이네요. 음, 음. 네. <laughs> 지금 어리니까 요때 참 좋은 거예요. 일곱 살이네요. 그러나 이거 다 안 좋은 거예요. 전부 안 좋잖아요. 이 술도 대운. 이거 못 벗어납니다. 사주. 참. 경신신유는 어떻게 넘어갈까요? 저 화대운에. 그리고 여기서 전쟁이 일어나죠. 그래서 대운이, 예, 따라주지 않는 운이다. 아, 어려선 좋아요. 예, 그 여기까지는 인정해 줘요. 예, 그러나 경신신유운부터는 싸움이 일어날 것이다 라는 것이죠. 전쟁이 일어납니다. 이런, 이런 사주는 수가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인성이 있어야만이 좋은 사주가 되죠. 예, 춘목봉화라고 해서 다음 강의를 하-, 어, 뭐야, 준비하겠습니다. 육 번. 다시 한번 또 말씀드릴게요. 제가 좀 지루하지만 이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이, 이, 이 시간 외에는 뭐 제 책 선전할 시간도 없고요. 이걸 제가, 어, 십이월 이십사일 날 출간을 했습니다. 축약 적천수 천미 용신 분석이라고 해서요. 사례명조, 어, 백두 개 일 권으로, 어, 시작을 합니다. 오 책까지 나올 겁니다. 오백십이 개니까요. 일 년에 한 질씩 나올 겁니다. 예, 한 권씩 나와서 십이월 달이면 꼭, 예, 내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달이면 또 이 권을 준비 나오겠죠.
이, 이 내용은요, 격국론과 조후론도 같이 비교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 대신 사례명조는 적천수 천미에 있는 나온 일 번 명조, 어, 서부터 한 것이죠. 서점에 가시면 이만 원에 팔고요. 어, 이 책을 제, 저도 갖고 있습니다. 어, 내용이 궁금하시거나 그러시면 전화를 주셔서, 어, 내용을 더 확인해 보시고요. 잠깐, 에, 서비스로, 어, 좀 이걸, 어, 이 축약 적천수 분석을 강의를 좀 듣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은 일요일날 특별히 오후 두 시쯤에서 제가, 아, 일주일에 한 번씩 강의를 해 드릴게요. 예. 무료죠. 예. 어, 그렇게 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사무실로 오셔도, 어, 어, 뭐예요? 책이 준비되어 있고요. 예. 적천수 연구소만 쳐도, 어, 천기누설 적천수 연구소만 인터넷에 쳐도, 어, 네이버나, 어, 다음에 다 나옵니다. 예. 예, 궁금하신 점은 또 전화 주세요. 예. 자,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